어린 왕자. 머나먼 하늘 저쪽에 아주 작은 별이 있었어요. 그 별이 얼마나 작냐면 곧장 몇 발짝만 걸어가면 어느새 한 바퀴를 돌아 다시 제자리에 서 있을 정도이지요. 작은 별에는 어린 왕자가 살았어요. 그리고 장미 한 송이가 있었지요. 어린 왕자는 장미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날마다 물을 주고 벌레도 잡아주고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이면 바람막이도 세워주었지요. 어린 왕자는 장미를 돌보는 것이 무척 행복했어요. 하지만 장미는 투덜투덜 불평했어요. 저녁에는 나에게 유리 덮개를 씌워주세요. 이곳은 매우 춥군요. 콜록, 콜록. 내 생각을 더 해줄 수는 없나요? 나는 연약하고 다른 꽃들과 다르다고요. 어린 왕자는 속이 상했어요. 장미는 늘 투덜거리기만 해. 더 이상 내가 필요 없나 봐. 어린 왕자는 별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어요. 어린 왕자는 이웃 별들을 구경했어요. 처음 찾아간 별에는 허풍쟁이가 살았어요. 나는 이 별에서 가장 멋있고 똑똑하고 늘 1등이지. 으하. 어린 왕자는 허풍쟁이가 하는 말이 별로 듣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른 별로 떠났지요. 다음에 간 별에는 부자 아저씨가 살았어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린 왕자가 인사했지만 아저씨는 본체도 하지 않았어요. 저리 가거라. 이런 돈을 세다가 잊어버렸잖아. 에이 참. 어린 왕자는 재미없었어요. 다음에 찾아간 별에는 학자가 살았어요. 할아버지, 이 별에는 무엇이 있나요? 그런 건 모른다. 난 그냥 공부만 할 뿐이야. 무슨 공부를 하시는데요? 이 별에 무엇이 있는지를 공부하지. 어린 왕자는 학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어린 왕자는 지구별에 도착했어요. 지구별은 넓고 아름다웠지요. 어린 왕자는 언덕 위에 오독하니 앉아 생각했어요. 여기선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한참을 걷던 어린 왕자는 장미가 만발한 정원에 이르렀어요. 깜짝 놀랐지요. 내 별에 있는 꽃과 똑같이 생겼잖아. 이렇게 많다니. 어린 왕자는 풀밭에 엎드려 울었어요. 그때 나무 뒤에서 여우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안녕. 왜 울고 있니? 어린 왕자는 고개를 들고 여우를 바라보았어요. 안녕. 난 지금 무척 슬프단다. 여우가 가까이 다가오며 말했어요. 그럼 내가 친구가 되어 널 위로해 줄게. 어린 왕자는 일어나 앉아 여우에게 말했어요. 난 우리 별에 있는 장미가 오직 하나뿐인 줄 알았어. 그런데 여기 똑같은 꽃이 이렇게 많아. 그러자 여우가 말했어요. 아니야, 결코 똑같지 않아. 여기에 있는 꽃들은 앞으로 너를 기억하지 못할걸? 오직 내 별에 있는 꽃만이 널 기억해주지. 어린 왕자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물었어요. 정말 내 꽃이 날 기억할까?
그럼 그 꽃을 위해 물을 주고 벌레를 잡아준 사람이 바로 너이니깐. 그 꽃과 넌 아주 특별한 사이야. 어린 왕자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이윽고 말을 꺼냈어요. 그래, 맞아. 여우야, 난 장미에게 돌아가야겠어. 여우가 배시시 웃으며 인사했지요. 그래, 잘 가. 어린 왕자는 밤 하늘을 날아 자기 별로 돌아갔어요. 이제 어린 왕자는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친구, 한 송이 장미를 만나 기뻐하겠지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준준아빠.